아, 이게 90년대 음악이구나. 멸추, 그니까. 야, 좀 바꿔 먹을래?
진짜 똑같아.
오늘 저희 커플이에요.
어머, 신발도 컬러가 비슷해.
진짜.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지금 좀 졸려요.
너무 따뜻하게 입었다고 생각 안 해요?
여권 그거 안 되지? 소진돼요.
근데 우린 이게, 아, 여권이 소진되어.
국립공원.
인월당?
잠깐만.
아니, 백련사로 올라가, 그렇게.
백년사 어딨어? 아, 이렇게.
초록색.
맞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는 쉬워.
올라가서 까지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고통이야.
어려움.
야, 이거 보면은 급경사.
여기서 여기가.
어?
왜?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찍고 있어?
응.
가자. 그래도 조금은 보통이야. 급경사 구간 전에.
여기 0.5?
어.
500m?
날씨는 좋다. 날씨 진짜 좋다.
보고 있는 거 맞을까?
응, 천천히.
나 찍고 있어.
네. 좀 새콤달콤을 앉은 자리에서 <laughs> 세 개를.
아까 두 개 먹지 않았어?
아, 왜 이렇게 오늘 많이 먹지? 아까 두 개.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먹지, 오늘?
구충제 먹었어? <laughs> 솔직하게 말해봐.
안 먹은 지 꽤 됐지, 근데.
어, 야, 뭐야, 너? 바지를 뭐하러 잡아?
아, 나 다칠까 봐, 얼굴.
빠라바빠빠.
빠빠 빠라바빠빠 물을 구하라.
너무 아파.
빠라바빠빠빠
회초리, 회초리.
빠라바빠빠.
빠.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빠라바라바라바라바빠빠빠빠 빠빠 범 범.
멈.
하나
하지.
400m 남았다.
아하.
400.
은서가 막내 삼촌 딸이야? 뭐 쓰레기 봐봐. <laughs> 얼마나 먹은 거니?
진짜 욕심쟁이 같아.
영주야, 너 지금 소보루 있었으면 소보루 먹었지?
당근이지. 뭔 소리야, 지금 탄수화물 개땡겨.
아니, 나 영주가 술 먹고 싶다고 한 거 지금 되게 처음 들어보는 말 같아.
나도 처음 들어봐.
소맥 먹고 싶다고. 나 네가 술 먹고 싶다고 한 이만큼만 더 먹어. 아, 먹어. 혜영이 줄 걸 그랬나?
아니, 내가 트림이 나오면
혜영이 안 먹을 것 같아. 응.
새콤달콤 냄새밖에 안 나.
<laughs>
<laughs> 너무 고통스러워.
그런 거 아니야? 향긋한 거잖아.
너무 달아.
주머니 뭐 이렇게 쓰레기. 어, 여기 있다.
그 한 개가?
어머, 좀 웃고 있는 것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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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주머니가 되게 깊네.
향적봉에 다 왔습니다.
아니요?
보자고.
아직 멀었는데요, 좀?
아니야, 저기야.
그래도 좀 남았는데요? 아직 안 보이는데요, 길이?
올라가 볼래?
아, 다 왔다, 진짜.
곤돌라는 왜 밑이야? 정상이라 춥긴 춥네.
땀만 갖고 나무. 어어어. 또 허벅지 감각이 없나 봐. 감각이 없어.
너무 추워요.
아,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요. 너무 추워요. 네가 나의 곁을 떠나 사랑해.
가면가 너무 가까워.
맞아.
꼬르륵.
아, 발 시려.
이거 발 시렵지?
응.
나도. 이거 안 타지? <laughs> 얘 안 쳐다본다 여기. 응? 머리? 아, 근데 좀 어머, 좀 무섭다. 내 핸드폰도 좀. 어디 연행? 어디 연행된 사람들.
살려주세요.
근데 옷도 톤이 똑같아. 같은 파야.
살려주세요.
아니 아는데 머릿속.
아, 너무 힘들어.
어, 넘어졌어. 그니까 무주여서. 아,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아, 저 확실히 태영아, 이거 목살도 먹어봤어?
아니요?
근데 이거 삼겹살 3인분만 했어. 고기는 안 찍었는데.
아 진짜? 어디 갔어?